자, 우리 크게 한번 따라서 하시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내가 잘되고, 내가 잘되고, 내가 잘되고. 저를 쳐다보지 마시고 옆 사람을 쳐다보라고 지금 세 번 하는 거예요. 자, 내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정말 원합니다. 자, 원하시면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아침에 여러분의 영혼이 주의 은혜로 인해서 강건해지게 되고 또 하나님의 만져주시는 은총으로 치유와 회복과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시게 되는 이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제목은 내면의 갈등을 극복하라. 시작. 지금 우리나라는 전 남편을 끔찍하게 살해한 고유정에 대한 사건으로 시끄럽습니다. 가냘픈 여인이 어떻게 180cm나 되는 그 남성을 제압하여 이렇게 끔찍하게 살해할 수가 있었을까에 대한 의문점이 증폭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그녀는 대학에서 이과를 전공한 머리가 좋은 여인이었다고 그래요. 그의 친정 또한 대단한 재력가의 집안이라고 합니다. 얼굴 또한 지극히 평범하게 생긴 여인이에요. 그 이웃들이 전하는 전언에 의하면 인사도 잘하고 웃기도 잘하고 아주 싹싹하고 친절한 평범한 이웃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그녀가 시신도 찾지 못할 정도로 한때 자기의 함께 살아왔던 전 남편을 살해할 뿐만 아니라 현재 남편의 6살배기 아들까지도 살해했다라고 하는 추측이 나올 정도로 끔찍한 일을 저지른 여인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부족해서 그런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을까요? 아마도 그녀는 지금도 자신에게 이런 의문을 던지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지금쯤 후회하면서 한없이 자신이 한 행동을 원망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돌발적으로 악한 일을 행하기도 합니다. 그 정도에 따라서는 매우 잔인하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어떻게 해요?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시작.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그때 왜 그랬니? 옆 사람한테 시작. 좀 맞을 것 같아서 못하세요? 다 속해 있어요. 그럼 저한테 하세요. 저도 여러분한테 할 테니까 저 쳐다보세요. 자, 서로 같이 합시다. 시작. 그때 왜 그랬니? 자, 됐지요? 그럼 옆 사람한테 하세요. 자, 시작. 그때 왜 그랬니?
한 번 더 하세요. 쳐다보세요. 나도 몰라. 시작. 왜 그랬을까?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이렇게 후회하면서 갈등하고 고민하면서 지내오는 인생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우리만 그럴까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대단한 사도였던 바울조차도 내가 왜 그랬을까? 이런 고민과 갈등 속에 고백하고 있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19절, 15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자, 시작. 나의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그것을 함이라. 바울 또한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참 대단하게 보고 자기 자신을 볼 때에 많은 사람들이 대단한 사도라고 인정하고 높여주고 따르는 제자들도 많이 있는데, 그런데 내가 이렇게 부끄럽게 내가 그때 왜 그랬을까? 이 고민은 바울이 평소에 가지고 있었던 내적인 갈등이었습니다. 내면의 갈등과 고민, 바로 청개구리 심보 같은 이러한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진정으로 그러면 원하는 것이 무엇이었고 원하지 않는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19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원하는 바 뭘 원해요? 선을 원하는데 그것을 해요, 안 해요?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선을 행해야 되는 것을 내가 알고 그걸 원하는데, 그래도 사도 아닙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선을 행해야 되는데 해요, 안 해요? 안 한단 말이에요. 도리어 원하지 않는 것이 있는데 악한 일인데 그것은 해요, 안 해요? 한단 말이에요. 청개구리 심보를 가지고 살아간다라는 거예요. 사람은 근본적으로 양심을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누구나 다 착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착하게 살고 싶다고 해서 다 착하게 살아가고 있냔 말이에요. 마음으로는 착하게 살고 싶지만 몸은 내 마음대로 따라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자꾸만 원하지 않는 일을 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선을 행해야 되겠다라는 사실은 아는데 그 선을 행하지는 않고 절대로 해서는 안 될 그 악한 일을 행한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우리의 마음속에 두 가지가 공존해요. 여러분, 김호건 목사는 보니까 착한 일만 많이 할 것 같으시죠? 그렇게 생각했다라면 여러분 그 착각은 버려두세요. 그건 저 평택 밑에 오산이요. 그거는 김호건 목사니까 착한 일만 할 것 같다. 천만의 말씀이에요, 여러분. 다 똑같아요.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두 가지가 공존하는데 그게 뭐냐면 선과 악이 공존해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세상 가운데 모든 모습들이 빛과 어둠의 세계가 공존한다는 것.
창세기 1장 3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첫째 날 창조하셨는데 빛을 창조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빛을 창조하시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되느냐 하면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로 나누어지게 돼요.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 한 공간 안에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가 공존하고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하실까요? 불이 들어오면 빛이 되고 불이 나가면 어둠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은혜의 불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은혜의 불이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은혜의 불이 들어오면 빛이 되고 은혜의 불이 꺼져버리게 되면 어둠이 되는 거예요. 공존해 있어요. 우리가 함께 이 시간 하나님께 마음껏 밝은 모습으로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빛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저 뒤에서 누군가가 그냥 성질난다고 저 스위치 다 꺼버리면 이 자리는 어두움의 자리가 돼버리는 거예요. 공존해 있어요. 빛이 될 수도 있고 어둠이 될 수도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은혜의 불이 들어오게 되면 빛된 자녀로서 빛의 삶을 살게 되지만 그 은혜의 불이 꺼져버리게 되면 어두움의 자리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도 바울과 같은 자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이런 내면의 갈등 때문에 얼마나 고민하고 얼마나 힘들어했는지 모릅니다. 영적 전쟁을 통하여 승리하여 항상 빛된 길을 걸어가시는 빛된 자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생명을 얻으려면 전쟁터에서 이겨야 되고, 건강하게 살려면 질병을 극복해야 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려면 죄악의 법을 이겨야 되는데 이게 쉽냔 말이에요. 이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 이게 싸워서 이겨야, 그래야 생명을 얻고 건강하게 살게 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살게 되는데 이게 그렇게 되냔 말이에요. 이상하게 청개구리 심보 하지 말라는 것을 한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개그맨 중에 전유성 씨라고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개그맨 중에 공부를 제일 많이 하고 책도 가장 많이 읽기로 소문난 분인데 개그계의 황제라고 그러지요. 이 사람이 책을 하나 썼는데 제목이 얼마나 재미있는지 몰라요. 책 제목이 하지 말라는 것은 다 재미있다. 여러분 책 사보고 싶으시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내용이 뭐냐면 사람들은 이상하게 하지 말라는 것을 자꾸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왜 그럴까요? 호기심과 거기에 매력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먹지 말라는 것은 다 맛있고 보지 말라는 것은 다 매력이 있다. 근데 저와 여러분도 다 마찬가지예요. 가지 말라는 것은 굳이 가려고 그러고 하지 말라는 것은 굳이 하려고 그러고, 이게 바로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죄의 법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에, 다시 말하면 은혜의 불이 꺼져버렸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반역하면서 곁길로 빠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사도 바울의 모습 속에도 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내면의 갈등 때문에 얼마나 고민이 깊었는지 24절에 이렇게 고백해요. 이것이 여러분의 고백일 수 있기를 바라요. 자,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왜 이런 고백이 나왔을까요? 극복하고 이겨내려고 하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애를 쓰고 수고를 하고 노력을 하고 금식을 하고 철야를 하고 수없이 이 문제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매달리고 펑펑 울기도 했는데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나온 고백이 24절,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곤고한 사람이라고 하는 공동 번역에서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나는 정말 과연 비참한 사람이다. 비참한 인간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왜 그랬을까요? 안 되는 거예요, 이게. 아무리 노력을 하고 애를 써도 이게 안 되다 보니까 결국은 오호라, 나는 비참한 인간에 불과하구나. 이거 하나 해결을 못하는 비참한 인간이구나. 자신이 얼마나 비참하고 연약한 존재인지를 발견하고 난 다음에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자기를 위대한 사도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신격화까지 시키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섬에서. 그러나 정작 자신의 모습을 보면 정말 형편없는 자였어요. 이것이 바로 바울의 위대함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사도 바울을 통하여 우리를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우리는 지금 자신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이만하면 내가 그래도 예수 잘 믿는 것 아니겠어? 이 정도 믿으면 그래도 내가 예수 잘 믿고 있는 거잖아. 혹시 여러분 그런 생각을 가지고 계시는 분 계십니까? 그럼 제가 한 가지 물어볼게요. 여러분 사도 바울보다 더 예수 잘 믿는다고 생각하는 분 계시면 손 한번 들어보실래요? 아무도 안 계실 줄 알았어요. 사도 바울도요, 이런 고백을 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바울의 그 말씀의 깊이와 바울의 영성과 바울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바울의 신령한 영적인 체험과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영혼을 사랑하는 그 뜨거움을 우리가 어떻게 따라가냐고요. 하물며 우리가 바울보다 더 낫냐고, 신앙이. 그런데 어떻게 우리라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할 수 있겠냔 말이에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늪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지? 이런 고백은 철저하게 자기 자신의 연약함을 들여다보고 발견하고 깨닫고 난 이후에 고백되어진 그러한 고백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지녀야 할 기본적인 마음과 자세는 뭘까요, 여러분? 그것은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고 깊이 인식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 임하게 될까요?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고 깊이 인식하게 될 때 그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 잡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여러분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로가.
헨리 맥스웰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계셨어요. 어느 주일날 헨리 맥스웰 이 목사님이 설교를 준비하여 은혜롭게 설교를 막 하십니다. 근데 이런 내용이었어요. 여러분, 우리 모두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지고 우리 모두 함께 골고다 언덕을 오르신 것처럼 우리도 그 길을 따라갑시다. 여러분, 예수님이 가신 그 십자가의 길을 우리도 따라갑시다. 직자가 초라한 모습으로 설교하고 있는 교회 안에 들어와서 도와달라고 앞으로 오는 거예요. 예배가 방해가 되잖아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되었는데 그 순간에 그 사람을 혼쭐을 낸 거예요. 왜요? 예배를 방해한다고. 당장 나가라고. 그래서 그 사람이 쫓겨나요, 예배 중에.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설교하는데 여전히 그 사람이 찾아옵니다. 예배 시간에 설교하는 중간에. 그런데 그 사람이 뭐라고 그러냐면 자신의 정말 그 열악한 그 어려운 형편을 처지를 하소연을 하고 난 이후에 소리를 치면서 온 힘을 다해 하소연하고 그 자리에서 쓰러져 버려요. 예배 중에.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사람이 며칠 뒤에 그 자리에서 그대로 죽고 맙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이 맥스웰 목사님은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가 고민에 빠져요. 내가 그 당시에 설교를 하는 중에 설교를 중단하고 이 사람의 형편을 돌아보고 도와주는 게 옳았느냐, 아니면 그때 내가 했던 이 행동이 옳았느냐, 이 고민 가운데 빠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의 목회의 방향을 잡게 되는데 그것이 뭐냐면, 만약에 예수님이셨다라면 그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 그 후 맥스웰 목사님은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목회를 이후에 훌륭한 목회를 하시게 되셨다고 그래요. 이것이 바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였던 찰스 M. 셀돈이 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했을까라고 하는 이 책의 내용입니다. 원어로는 In His Steps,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아무 생각 없이 신앙생활하는 사람은 내면의 갈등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살아가면서 지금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를 생각하면 내면의 갈등과 더불어 엄청난 변화와 성장과 성숙이 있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삶의 자리에서 항상 이 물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 물음으로 인하여 고민과 갈등이 있게 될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육신의 생각과 주님이 주시는 그 정답이 다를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이 주셨던 말씀이 분명해요. 명확해요. 그런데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한계는 주님이 주셨던 말씀과는 전혀 정반대의 길로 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기에서 갈등이 일어나요. 그러나 더욱 성장하고 성숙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문제를 극복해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극복해야 할 현실의 문제가 뭘까요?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자신의 무능함을 극복하지 못하고 발견하지 못하는 것이 우리 현실의 문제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무능함을 발견하지 못하면 고삐 풀린 망나니처럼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만과 자만이 하늘을 찌르게 되고 아집과 고집이 철판같이 두꺼워져서 도무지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거예요. 철저하게 자신의 무능함과 비참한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주님이 보이게 되고 그래야 주님의 말씀이 들려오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는 주님 앞에 형편없는 존재입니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자신의 무능함이 발견되어져야 주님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고 주님이 보여지게 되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우리 현실의 문제는 온전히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신의 무능함도 보지 못하고 주님의 능력도 의지하지 않으니 무슨 기도를 하겠냐고. 그런 자가 자신의 무능을 인정하지 않고 능력의 주님을 바라보지 않는데 그 앞에 온전한 예배와 온전한 경배와 온전한 헌신과 온전한 기도가 드려지겠냔 말이에요, 여러분. 능력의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게 될 때, 그리고 그 주님이 보여지게 될 때 자신의 무능함을 극복할 수 있는 힘과 은혜가 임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약할수록 능력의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약할수록 능력의 주님을 바라봐야 된단 말이에요. 약할수록 능력의 주님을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이럴 때 갈등에 빠지기 끝까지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음을 너무 높여 잡았는데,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쑥스러울 때는 박수 유도하는 거예요. 약할수록 능력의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아멘. 주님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래서 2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다 같이 크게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답을 찾게 된 거예요, 여러분. 오호라, 나는 곤고한 자로다. 이 사망의 늪에서 누가 나를 건져줄까? 그런데 가능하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시작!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말씀을 통하여 체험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순간에 발견하게 된 거예요. 죄인의 눈으로 율법의 안경을 끼고 나를 보면 도무지 아무런 가망성이 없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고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주님의 사랑 안에서 은혜의 안경으로 나를 보게 되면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거예요. 은혜의 안경으로 주님의 사랑 안에서 바라보면 모든 것이 가능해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12절에 주님이 말씀하세요. 나를 믿는 자는 나의 하는 일을 저도 할 것이요 또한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이보다 큰 것도 하리니. 할렐루야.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죄인이지만, 그래서 영원히 탄식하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그분 안에서 우리는 그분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분보다 더 큰 일도 할 수 있도록 그분이 도우시고 은혜와 능력과 힘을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새롭게 하시는 그분은 바로 능력의 주님입니다. 나를 변화시키는 그분도 능력의 주님입니다. 약한 나를 강하게 하시는 분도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그 주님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내 자신의 무능함을 깨달아야 돼요. 철저한 무능한 자신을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능력의 주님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모든 능력과 모든 권세와 모든 영광은 바로 그 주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바울이 가지고 있던 내면의 갈등, 15절 말씀에 봤어요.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18절에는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나에게 하나도 없구나. 19절에 보니까 선은 행하지 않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악만 행하는 거구나. 이것이 바울이 가지고 있었던 내면적 갈등이에요. 그래서 그는 어떤 고백했다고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리야. 그러나 그의 내면의 갈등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8장 1절과 2절에 보면 놀라운 사실을 발견하게 되는데 다 같이 크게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누구를 어떻게? 할렐루야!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하였음이니라. 어떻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라고 고백하면서 8장에 이어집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시켜버렸다. 생명의 성령의 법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 생명의 성령의 법이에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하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를 무능하고 악하고 죄에 매여 있는 자 같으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그 죄에서 완전히 해방된 자가 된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현재 완료형이 된 거예요. 완전히 이루어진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그렇게 만들었다 말씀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의 법을 통하여 새롭게 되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6.25 전쟁에서 한쪽 눈을 잃고 팔다리를 다친 장애 2급 국가 유공자가 있었어요. 그의 아들에게는 반갑지 않은 이름이었습니다. 늘 그 아들은 병신의 아들이라고 놀리는 친구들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많은 마음의 상처를 입게 됩니다. 가난은 그림자처럼 항상 그를 둘러쌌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에게 미안한 마음을 표현할 때마다 술의 힘을 빌려서 늘 이렇게 말했다고 그래요. 아들아, 아들아, 미안하다. 이국종 교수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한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내가 중학교 때 축농증을 심하게 앓은 적이 있었는데 치료를 받으려고 병원을 찾아갔는데 국가유공자 의료복지카드를 내밀자 간호사들의 반응이 싸늘해졌다는 거예요. 다른 병원에 가보라는 말을 들었고 몇몇 병원을 돌았지만 문전박대만 당했답니다. 다른 병원을 가보라는 거예요. 이 사회가 장애인과 가족들에게 얼마나 냉랭하고 비정한 것인지를 잘 알게 됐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병원을 찾게 되었던 중 자기 삶을 바꿀 의사를 만나게 됩니다. 이학산이라는 이름의 외과 의사였습니다. 그는 어린 이국종이 내민 의료복지 카드를 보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아버지가 자랑스럽겠구나. 그는 진료비도 받지 않고 정성껏 치료하고 마음을 담아 이렇게 격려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꼭 훌륭한 사람 되거라. 이 한마디가 어린 이국종의 삶을 결정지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는 이렇게 다짐했습니다. 의사가 되어 가난한 사람 돕자, 아픈 사람 위해 봉사하며 살자. 그러면서 대표하는 삶의 원칙을 정했는데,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 어린 이국종이 내민 의료복지카드를 보며 아버지가 정말 자랑스럽겠구나라는 말을 한 의사가 없었다면 그는 우리가 아는 이국종 그 의사가 될 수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부끄럽다고 생각한 의료복지카드를 자랑스럽게 만들어준 의사의 근사한 한마디가 이국종이라고 하는 아름답고 훌륭한 의사를 만든 겁니다. 저는 이국종 교수의 이 말이 참 마음에 와닿았어요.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한다. 그렇습니다.
목회자로서 성도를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 설교를 준비하는 중에 저는 다시 한번 떠올리게 했습니다. 조건과 형편에 따라 대하는 목회자 되지 말자. 아픈 만큼 위로해주고 아픈 만큼 치료해주는 그런 목회자 되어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간에도 내면의 갈등을 극복하고 승리와 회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엄청난 내면의 갈등을 겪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이런 엄청난 내면의 갈등을 극복하게 되었나요? 율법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살리셨다는 사실을 발견하면서부터입니다. 그 이후로 그는 극복되고 회복되면서 당당한 사명의 길을 가게 됩니다. 환자는 돈 낸 만큼이 아니라 아픈 만큼 치료받아야 하듯이 하나님의 자녀는 모든 조건과 자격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로 완전하게 되었음을 믿으시고, 이번 한 주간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놀라운 그 크신 사랑으로 내면의 여러분의 갈등을 극복하시면서 변화와 새로운 삶의 기쁨으로 행복의 세계를 열어가시는 축복의 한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